아리미 놀이터. 오? 야들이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너희들 뭐하노? 빨리 온나? 금비님 가지고 왔어요. 여기요. 너희 잘 갖고 왔네. 내가 부리는 인형들을 업그레이드를 시켰다. 저번에는 지푸라기 인형들이었는데 이번에는 예쁜 꼬마 여자아이들로 바꿨지. 이게 뭐냐고? 이거는 냉장고인데 신비집에 냉장고가 너무 작아가지고 내가 큰 거를 하나 샀지. 근데 지금 들고 가면 놔둘 데가 없어서 엿다다가 좀 숨겨놨다가 좀 이따가 들고 가야겠다. 내가 요즘 사과에 빠져가지고 사과 주스, 사과 요리밖에 없다. 맛있겠지? 신비 하나도 안 주고 내 혼자 다 무야지. <laughs> 누구 여기서 저 냉장고 잘 지키고 있어라. 알았지? 알겠어요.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그러면 나는 볼일 있어서 잠깐 갔다 올게. 깨! 우리 금비님이 오기 전까지 잘 지키고 있자. 그래, 그러자.
으아. 으아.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 무슨 소리? 아무 소리도 안 들렸는데? 근데 너무 배고프다. 우리 이거 먹자. 무슨 소리야? 안 돼. 금비님한테 혼난다고. 우리는 냉장고를 지켜야 된다고.
으아, 먹을 거야.
어잉? 방금 이상한 소리 못 들었어? 이상하다. 꺄!
아이고, 배고파라. 오늘은 뭘 먼저 먹지? 어머야, 이 인형이 와 쓰러져 있노? 이상하다. 정신 차리라, 정신 차리라. 무슨 일이고? 아!
으아.
뭐고, 내 인형이 왜 각기가 됐노? 아, 내는 꼭두각시 인형은 질색인데 무섭다. 엄마야. 내한테 오지 마라. 저리 가라. 깨깨깨, 신비님이시다. 금비야, 무슨 일이야? 신비야, 신비야, 내 너무 무섭다. 저기 봐봐. 깨! 저게 뭐야? 내가 부리는 인형인데 무서운 각기로 변했다. 내는 꼭두각시라면 딱 질색이다. 엄마야. 깨깨깨! 이 신비님이 금비 너를 도와주지. 깨! 넌 어디서 왔냐?
으아.
뭐야, 너 말 못해?
으아.
신비한 도깨비의 힘!
아.
어떠냐, 이 신비님의 힘이? 뭐고, 벌써 없앴나? 신비야, 대단하다 진짜. 고맙디. 뭐고, 나와봐라. 시간 되돌리기 요술, 깨! 어머나. 후, 한시름 났다. 그래도 네가 내를 도와주러 와줘서 고마웠대.
뭐라는 거야? 그 정도, 이 정도는 당연하지. 그런데 저 인형은 어떡하냐?
무서워서 안 되겠다. 돌려보내야지. 사라져라, 깨!
저건 뭐냐?
아, 저거? 누구 집에 갖고 갈라 했는데 냉장고다, 냉장고.
뭐? 지금 꾸민 걸로도 모자라다고?
아니, 그래도 하나 있으면 좋잖아. 야하하. 깨! 친구들 재밌게 봤나? 오늘은 백설공주 미미 냉장고하고 백설공주 미미 난장이 친구들하고 놀아봤는데 어땠노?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라모 안녕!
가지고 논 장난감들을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백설공주 미미 냉장고 상자 앞모습, 상자 뒷모습. 그러면 꺼내볼까요? 슉! 짜잔! 백설공주 미미와 냉장고와 여러가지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 냉장고 안에 들어갈 소품들이 아기자기하고 되게 귀엽네요. 냉장고를 열어볼까요? 뒷모습, 냉장고 문이 다 열리고요. 냉장고가 생각보다 좀 작았어요, 보기보다. 그리고 냉장고 안에 음식 패드, 음식 패드를 먼저 끼워줄까요? 음식 패드에 그려져 있는 그림들도 되게 사실적으로 잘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림들을 끼워주면 좀 더 냉장고다워지겠죠? 이번에는 냉장고 구성품들을 한번 넣어볼까요? 사과 통조림과 사과 쿠키, 애플파이. 귀엽다, 그쵸? 소품들이 되게 귀여워요. 도넛과 사과 시리얼 상자, 그리고 주스, 사과 케이크, 바게트빵. 다음은 초코칩 쿠키 상자와 캔 음료 두 개, 그리고 주스. 이 바구니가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문도 양쪽으로 다 열리고 소품이 너무 귀엽네요. 사과를 한번 넣어볼까요? 사과 세 개. 친구들 안녕? 난 백설공주 미미라고 해. 다음에 또 보자. 이번에는 백설공주 미미 난쟁이 친구들이에요. 미미보다 저는 이 리틀 미미들이 더 귀엽더라고요. 모자랑 머리띠 쓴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소품들도 너무 귀여워요. 짜잔! 어때요? 저희 리틀미미 되게 귀엽죠? 다음에 또 봐요. 친구들, 리틀미미보다 금비가 더 귀엽지 않나? 미안. 친구들 사랑한대.